한 게임만 하자.
오케이.
어,
Map change. I'm map change. Tag reload.
Come on.
I'm out. Map change.
패스.
나이스.
이다리 둘, 이다리 둘, 일방 전진 둘, 이방 전진 둘, 정력으로 둘.
맞다.
하나 더.
맞아요. 오.
Wiped out all enemy. Mission complete. Map change. Map change. Reload. Throwing grenade!
8패스. 8패스 월샷 두 대.
어, 필. 그럼 필 쭉 빠진다. 존나 도망가. 대문으로. 에빌 필이에요. 나이스 필 다운.
적배 하나, 적배 하나 더.
적배 하나.
실끝 실롱 왼쪽. 스나자리, 스나자리 있어.
Throwing grenade!
아, 아이고.
을
정육에서 팔다리 가는 모 팔다리.
어, 1분만 할게.
아, 뭐야.
아니.
아, 죄송.
We lost all friendly forces. Mission failed.
아, 좀 밥을 못 먹어가지고 샷에 힘이 없다. 아, 씨.
아, 싫어.
그냥 저거 방금 정육 나, 대문 나갈 때 저거 그냥 해던데, 씨.
너 이따 7시에
에임이 미끄러지네. A 조심, 패스 없어.
오케이.
우리 언더.
난 통화도 안 돼.
맞다. 6번 전육, 전육. 전육 한 명. 그리고 2번 10보예요. 2번 10보. 전육 한 명 더. 개피. 나이스.
아, 정육. 정육 그대로. 정육 반피. 나이스. 이끝 하나?
이다리 둘, 이다리 둘, 이다리 둘.
아, 죄송. 이다리 둘 그대로.
어디?
그대로 대기 중.
낙하.
이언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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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언더.
요거 있다.
바로 앞.
바로 앞에.
나이스.
Destroyed all enemy. Objective complete.
손 한번.
1번 방 2개 떨어진다.
8방. 8방 하나.
8번, 8방 양념.
연더. 아, 뭐, 아, 죄송. A 사이트, A 사이트, A 사이트. A 설정.
A 설대 하나. A 그 낙하진 떨어졌다.
아 럽샤.
A 안에.
아, 뭐야, 이 새끼.
나 전반대 뚝배기 계속 털리네.
그러게요. 저도.
나도 뚝배기 먼저.
나도 똑배기.
Defuse the enemy C.
어?
뭐야?
개새끼.
지랄하지 마라 그래.
All operators down.
씨. 핵이야.
또냐?
다 뚝배기인데? 나도 뚝배기 맞았는데, 계속.
It was too hard.
쟤한테.
아,
아,
아니 씨발 그냥 핵 왜 이렇게 많아?
아. 저거는, 아, 진짜 아니, 낙하하면서, 씨발. 땅바닥에 발가락 대지를 못했는데.
아 적당히 해라 진짜로. 씨발.
또 만났어. 아.
또 날또 씨발.
A 조심. 패스 없어.
확인.
적배 하나.
이연더.
와, 반에다 맞았다.
이다리 끝에 폭 맞았다.
저 1번 갈게요. 1번 한 명 컷. 1번 한 명 더.
이다리 끝에 폭 맞았어.
아, 1방이 한다. 그, 이어.
핵쟁이 새끼 2번, 2번, 2번. 1번만 앞으로. 핵쟁이 새끼 1번만 앞으로.
확인.
오케이.
어, 쟤 개 무서운데?
지랄, 잠깐만. 연막 껐어요, 이거. 빼야 돼, 이거. 와! 정육.
아, 이 언더.
빠져있어, 빠져있어, 이거. 빠져있어 봐, 이거.
8번 B 드롬 B 삼거리 속강에서 7용으로 쭉 뜀.
Danger. Defuse enemy bomb.
씨발, 역겹다, 아.
와,
이 새끼 연막샷 날려, 연막샷 조심.
Mission failed. Mission failed.
<coughs>
이거 녹화 중이지?
네, 녹화 중이에요, 저.
재성이 방송 중이야?
보내드려라.
네?
방송 중이야?
아니요, 녹화요, 녹화. 녹화만 하고 있어요, 지금.
아이씨, 씨발, 안 해.
점수 빨리겠네, 이거. 이번 사이트 핵, 사이트 핵, A 사이트 2명.
와, 미친 새끼 올헤드다.
아니, 낙하하고 있어요.
네, 없어요?
아.
나무다리 낙하.
네. 네.
All operators
저거 봐, 저 새끼
위치 다 아네.
down.
위치 다 알잖아.
위치 다 알아요, 얘.
It was too hard.
위치도 다 알고 에임핵이에요, 지금. 근데 이거 우리 니네 어떻게 땄지? 해보죠, 그냥 한번. 아, 나 진짜.
그때는 저번에 형민님이랑 할 때 핵 만났을 때는 약간 병신 핵이었는데 저 새끼 좀 비싼 핵인가 보다.
센터, 센터 핵. 핵 아니야, 핵 아니야. 얘 뭐냐.
여기에요, 여기. 이번 끝. 이 새끼 계속 여기 있어. 이번 끝하고 이언더.
핵 2번 고정이야.
이번 끝하고 이언더.
핵 2번 고정.
와, 1번 방 둘, 1번 방 둘.
아, 씨발 새끼야.
아, 씨.
핵 1달이었어요. 센터 이거 개구 낙하 해가지고 A 들어간 거.
아, 어디야, 씨.
A 안에.
정문, 정문.
A9.
<laughs>
핵다운, 핵다운.
어, 뭐야, 잡았어?
중신 센스 없는 새끼. A 하나 더.
나 필이에요. 하나만 있어.
어, 어디 갔지? 나갔나? 내가 들었는데. 나간다, 그냥.
Objective almost complete. Mission complete.
얘 멀리서 쏴도 헤드 딸 건가?
이 새끼 데모 끌고 오겠지.
패스하다 머리 다 터지는 거 아이가, 이거.
<coughs> 연막까지 마요, 이거. 어차피 쟤 다 보여요.
이 새끼 내가 봤을 때 2번 이 다리 아니면 1번 방.
천천히 해줘, 천천히 해줘. 저거 핵 충분히 딸 수 있던 것 같은데, 아까?
확인.
근데 먼저 복장 보고 있으면
아, 핵새끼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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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아, 반응 못하겠다. 올려.
어?
올려, 나 온다, 온다.
점프 사운드. 8번이랑 같이 온다.
지랄하지 마. 팔짝방. 보고 있는 거 안다. 보고 있는 거 안다. 씨발.
긁어야 돼 그냥.
아, 족같은 새끼.
C4 carrier is down. Recover the device.
타노스다, 타노스.
All operators down.
아,
It was too hard.
저 새끼 잡으려면은 예샷 긁으면서 가야 돼.
만나면 죽어요. 일단 눈 마주치면 바로 죽어요.
그러니까 그 전에 미리 쏘고 있어야 돼 우리가.
네. 근데 지금 그게 <laughs> 7번 깡.
팔다리, 팔다리, 팔다리. 팔다리 하나.
1번 핵.
팔다리.
울육핵 울육핵 울육핵.
나이스.
물류격? 아, 저 개새끼.
16 팔다리 3.
원래 피 반. 그 핵 피 반. 핵 팔다리 쪽.
아, 가까이.
와, 붙은 거 아니야 바로?
아, 같은
까비.
Secure your bomb device.
새끼.
씨발, 다 짜져, 그냥.
Mission failed.
역겨운데, 나는, 진짜, 저기.
You lost the match.
족같다.
제 아이디 기억 좀 해주세요. 다치 좀 놔주세요, 제발.
아, 씨발.
그래 30.
그랩 30678.
이 새끼, 이 새끼 공방 킬대시 0.9야, 씨발.
참, 씨팔.
<laughs> 경찰 킬대시 2.1인데. <coughs> 지렸다. 지렸다.
와.
아, 족같다, 진짜. 잠깐, 나 몇 점 해야지?
19킬 2데스, 12킬 1데스, 14킬 6대, 15킬 5대, 15킬 2대, 10대, 21킬 8대, 17킬 1대, 27킬 3대.
어.
와, 이런 새끼랑 씨발. 야, 이거 녹화하고 올릴 거야, 이 새끼?
아. 저 바로 유튜브에 올릴까요, 지금? 그냥?